배 맛있는 거 먹어, 맛있는 거. 진또가 살 거야.
또 이거.
어. 그거 먹어, 그거. 그거 진또가 쏘는 거라서.
가방 안 들고 왔어.
너 지갑 안 가져왔어. 그럼 가지고 오자.
아, 형 카카오페이 좀 해요. 진짜 좀 핸드폰에.
카카오톡을 깔아야지 페이가 있지.
그러면 삼성페이 되잖아요.
아, 내가 신용불량이야.
뭘 신용불량해. 형이 제일 신용. 아.
대장 기읍.
와우. 심하게 매운데?
보죠. 와. 진짜 바로 와요, 이거.
이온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진짜예요.
잘못했어요. 오라비 화팅. 대장 화팅. 김옥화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내가 말했잖아. 바로네.
비교가 아예 안 돼. 비교가 아예 안 돼.
비교가 안 돼.
이게 그냥.
진짜 맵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 진짜 맵다고.
와.
나.
BIPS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매운데 존나 뜨거워.
생방은
막거라.
남자 한 번에 두 번이냐?
이거 한 번에 먹기, 한 번에 먹기.
한 번에 못 먹어. 한 입 물어야 돼.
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.
야!
예수님! 이거 근데 진짜 매울 것 같은데.
나 방금, 아.
그냥 와, 저거 끝에가 색깔이 빨개요. 빨간색이에요.
이거 사과 맛 나요.
<laughs> 근데 왜 기침하세요?
사과 맛 나요.
내가 고추 더 가져와.
네?
그만해요. 나 이제
애견들. 테토남이 먼저 보여줄게.
형님, 이건
좀 먹고 싶을 때야? 몇 개를 갖고 온
너 한번 죽어볼 테야?
야!
잠깐만. 이거는
이거 먹으면 사람 죽어요.
그거 조졌다, 이거.
이거는.
진짜 안 매워.
사장님, 이게.
테토남이 먼저 보여줄게.
형님, 이거.
고추가 원래 이렇게 싸가지 없게 맵나?
<laughs> 그죠? 그게 그나마 좀 제일 처방약이에요. <laughs> 이게 그나마 처방약이에요, 진짜로.
내 거. 내 거.
<laughs> 사장님 아까 이거 애견들이나 먹는 거라고 해서 마요네즈는 애견들이나 먹는 거라고 하셨.
바보들의 행집.
에이, 조졌다 이거.